와, 도영아! 도영아, 형 혼란 온다. 성 정체성이. 아! 그거야! 그렇게 하는 거야. 네, 포크볼 나올 카운트예요. 그렇지! 그렇지! 윤도현! 중견수 앞에 안타! 3루주자 2루주자 모두 홈런! 윤도현이 해줍니다. 윤도현 홈런 타이거즈 윤도현. 어! 아! 안 돼! 홈승부! 홈승부 돼야 돼! 아니 무슨 시즌 0할다리한테 맞냐? 올 시즌 철안타가 왜 하필 이승관이야. 지금 무사 2, 3루에서 두 타자 잘 잡고 삼진으로. 아, 이건 좀 아까운데 진짜로. 1사 2, 3루입니다. 아! 와, 얘 뭐야. 영알다리가 무슨 멀티히트야. 기회 때마다. 홈승부 해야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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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안 돼! 안 돼! 와! 잘 잡았다 일단. 씨. 와, 잣될 뻔했다 진짜. 와, 나 맞자마자 진짜 큼지막한 줄 알았네. 아, 역전이다. 아! 어, 떴어. 짧아. 이건 짧잖아. 삼루주자 못 들어오잖아. 어? 선우야, 승부해야 돼 진짜. 아. 오! 오선우! 미쳤다 진짜 미쳤어. 그래, 충분히 승부가 돼야 된다 봤는데, 와, 오선우 어깨 봐라. 섹시한 거 봐라. 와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선우야, 좋았어. 그거야! 그렇게 하는 거야. 기아 오선우 나나나나나나. 김도영! 김도영! 타구 어디까지! 헤이! 헤이! 힘차게 달려라! 승리를 위하여! 헤이! 와, 도영아! 도영아, 형 혼란 온다. 성 정체성이. 맞자마자 다 정지. 모든 야수들 정지였어. 그래, 작년에 봤던 모습이 이런 거잖아. 우리 삼성전에.
쭉쭉 찌르자님 별.
그대로 해주네. 잘했어. 오늘 하루만 또 기대해볼게요. 이우성! 오늘 인정. 야, 오늘 하루 인정 진짜. 오늘 하루 인정이야. 씨. 계속 욕만 했던 이우성이 이래버리니까 진짜 그래도 고맙다 우성아. 아, 아래 위 아래 위. 아! 좆됐다. 와, 씨발. 아, 진짜 핵전쟁으로 가는구나. 핵전쟁으로. 아, 제발 믿고 싶다. 근데 아, 여기서 끊어야 돼. 여기서 수명 줄어든다 진짜. 여기서 끊어야 돼. 헛스윙 삼진아웃! 힘들었습니다. 작년에 삼성을 밟았던 사자 갈기를 찢었던 그 기억을 그대로 오늘 경기 비토 레이 최가 기아 타이거즈요.